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주말인 오늘 미세먼지와 안개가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전국이 종일 탁한 공기 속에서 수도권과 충남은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기에 짙은 안개가 하늘을 더 뿌옇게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 수도권을 비롯해 전국 곳곳으로 가시거리가 50m 미만으로 좁혀진 곳이 많습니다. 안개등 켜시고 천천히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15도에서 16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포근한 늦가을 날씨 이번 주말에 끝이 나겠는데요. 일요일 밤 중서부 지역부터 추위를 몰고 올 비가 시작되면서 다음 주 월요일 낮 기온이 주말보다 10도 이상 뚝 떨어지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강원 영동 일부 지역은 비가 내리고 있고요. 오전 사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인천 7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 16도, 대전 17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오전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낮 기온은 속초와 강릉, 울진이 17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광주 7도, 대구 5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광주와 대구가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최고 1에서 2m로 잔잔하겠는데요. 서해 앞바다를 중심으로는 오전까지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 제주도와 중서부 지역에 비가 시작되겠고요. 모레 월요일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내린 뒤 추워지면서 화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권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